큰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께. 큰 일, 아, 아, Jesus loves me. 이거 끝나고 하자. 시작. 큰 일들을. 큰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며 찬양하세. 그 아드님 세상에 오심으로 만백성의 생명문 열리었네. 찬양해.
예주님
큰 소리로 찬양, 찬양해. 주님을 모두 기뻐하라. 만백성들 모여서 찬양하세. 큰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께 그 완전한 구원을 이루시려 주 보혈을 흘리며 희생했네. 그 언약을 믿으면 누구든지 곧 용서를 얻고서 자유하리. 큰 일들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또 큰 기쁨 우리에게 주셨으나 훗날 주님 뵈올 때 맞을 기쁨 더 높고 더 크고 더 순결하리. 찬양해 주님을 큰 소리로 찬양, 찬양해 주님을 모두 기뻐하라. 만백성들 모여서 찬양하세. 큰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께.